여러분들이 정말 이 나라를 지킬 수 있는 하나의 그런 예, 분들이 되어주기를. 녹음하지 마세요. 왜 녹음해요? 예? 고발하려고 녹음해요? 왜 그런 짓을 합니까, 여기서? 이강선 의원님, 녹음하지 마시라고요. 왜 거기서 녹음을 해요? 예? 여기 집행 누구 없어요? 왜 그런 짓을 합니까? 예? 왜 그래요? 좀 멋있게 나가시지 왜. <clears throat> 예. 그 녹음 안 하면 안 됩니까? 예? 뭐 별말 안 할 텐데 왜 녹음을 해요? 앞에 앉아가지고. 정말 치사합니다. 예? 김기웅이가 그렇게 무서워 보여요? 예? 뭐 하는 거예요? 고발하려고? 예?